불당동에 천안시 로컬푸드 직매장이 조성됐습니다. 1층에는 로컬푸드 직매장과 더불어 농가가 생산한 농산물로 반찬류를 직접 만들어 판매할 수 있는 공유 주방이 마련됐고요. 2층에는 카페가 들어서서 시민 누구나 로컬푸드를 구매하고 휴식도 취할 수 있습니다. 지역과 농가의 상생 발전과 함께 건강한 먹거리를 책임지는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불당 지역 주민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그럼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건설사업 연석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유관순 열사의 순국 102주기를 기념해 추모제가 거행됐습니다. 천안시 아산시와 함께하는 일자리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제26회 천안시 노인의 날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불당 마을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국토중앙의 지역경제권을 수립하기 위한 행보죠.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건설사업 연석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건설을 위한 연석회의 및 결의대회가 지난 26일 국회의사당 의원회관과 국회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13개 시군 소속 국회의원과 시장 군수 등이 참석한 가운데 향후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건의 등 사업 추진 방안 전반에 대해 점검하며 사업 추진 결의를 다졌습니다. 그동안 시장 군수협력체는 정부 국정운영 5개년 계획 포함과 제5차 국토종합계획 반영 등의 성과를 거뒀습니다. 중부권 동서횡단철도는 서해안 서산부터 천안을 거쳐 동해안 울진까지 연결되는 총연장 330km, 약 3조 7천억 원이 투입된 대규모 국책 사업으로 국토 균형 발전과 지역 경제 발전에 큰 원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천안에선 매년 유관순 열사 순국일을 기념해 추모제가 열리는데요. 올해도 오프라인과 온라인으로 추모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9월 28일 유관순 열사 순국일을 기념해 순국 102주기 유관순 열사 추모제를 거행하며 유 열사의 넋을 위로했습니다. 올해 추모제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소규모로 모여 추념사 낭독, 유관순 노래 제창 등을 진행했습니다. 아울러 천안시는 9월 26일부터 10월 2일까지 온라인 추모관을 운영하며 시민들이 비대면으로 유 열사를 추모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천안시 병천면 출신인 유관순 열사는 1919년 4월 1일 아우내 독립만세운동을 주도하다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됐으며 마지막 순간까지 항거했으나 모진 고문 끝에 1920년 9월 28일 순국했습니다.
침체된 고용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천안시 아산시와 함께하는 잡다한 일자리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지난 28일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에서 천안시 아산시와 함께하는 잡다한 일자리 페스티벌이 천안시의 구인난을 해소하고 구직자에게는 취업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이날 주요 프로그램으로 충남 우수기업 1대1 면접과 기업 설명회, 대기업 취업 특강 등이 진행됐습니다. 또 신직업 분야에 관심 있는 구직자를 위한 컨설팅 부스와 멘토링존을 운영해 이력서 사진 촬영, 퍼스널 컬러 컨설팅 등 취업과 구직에 도움이 되는 상담을 제공했습니다. 시는 코로나19 장기화로 구직에 어려움을 겪은 시민들이 취업에 성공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많은 행사들이 대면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30일엔 제26회 노인의 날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오전 10시 천안시청 봉서홀에서 진행된 기념식에는 박상돈 천안시장 등 1,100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사회 모범 어르신과 어르신 복지에 기여한 개인 등 37명을 표창해 노인 공경의 의미를 기념했습니다. 기념식이 진행되는 동안 행사장 입구에서는 천안 노인종합복지관 등 어르신 유관기관들의 작품을 전시했습니다. 시는 나라와 자녀를 위해 헌신하신 어르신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어르신을 위한 일자리, 소득 보장 등 다양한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불당 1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주민들을 위한 마을 축제를 기획했습니다. 도심 속에서 자연과 음악으로 힐링하는 축제 에코플러스 가든 오브 뮤직이 지난 1일 천안 시민체육공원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축제는 코로나19로 단절된 문화 욕구를 충족하고 주민들이 여유와 휴식을 즐길 수 있도록 에코 가든 오브 뮤직 음악회를 준비했습니다. 음악회는 천안시립합창단과 천안시립무용단의 초대 공연으로 시작해서 관객들에게 친숙한 곡과 전문 아티스트로 구성된 공연을 선보이며 음악으로 주민들에게 감동을 전했습니다. 부대 행사로는 친환경을 주제로 제로 웨이스트 용품 소개 등 에코 체험 부스와 캘리그래피와 서예 등 특별한 체험 부스를 운영했습니다.
파란 가을 하늘 아래 야외 활동하기 딱 좋은 요즘이죠. 마침 10월에는 읍면동별 다채로운 문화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10월 22일에는 불당 이동 어울림 한마당, 10월 29일에는 청룡동 차 없는 거리 축제, 10월 30일에는 봉명동 부챙이 마을 축제가 열립니다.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가득한 축제에 참여하셔서 일상 속 특별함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